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coughs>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네, 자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창세기 말씀을 함께 볼 텐데 오늘은 창세기 강해 66번째 시간 복이 아닌 성숙이 필요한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까 기도하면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오늘이 이제 2024년 마지막 주일이고 내일 모레면은 마지막 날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럼 2024년 어떠셨나요? 다들 행복한 한 해셨나요? 어떠셨던 것 같아요? 압류도 되고 <laughs> 아버지 병원 그냥 입원하시고 행복했죠? <laughs> 네, 참 여러 가지 일들, 여러 가지 상황도 막 겪으면서 지금까지 <laughs> 오셨는데 농담 아니고 진짜예요. <laughs> 웃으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게 참 은혜죠. 네. 어떤 분들은 한 2024년 그래도 참 행복했다, 좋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또 어떤 분들은 정말 힘들었다, 너무나도 괴로웠다, 이런 마음을 품으시는 분들도 혹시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우리가 이걸 잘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삶을 살면서 내 삶 너무나도 힘들다, 어렵다, 쉽지 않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 때는 우리는 뭔가 내 삶에 뭔가가 부족해서 그런 마음을 가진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힘든 이유는, 내 마음에 평안이 없는 이유는 내가 돈이 없어서 그래. 아니면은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래. 내가 원하는 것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괴롭고 힘들고 불행한 거야.
때로는 다른 사람에게서 그 이유를 찾으려고 하기도 해요. 내가 이렇게 불행하고 힘든 이유는 내 남편이 나한테 제대로 안 해서 그래. 우리 아내가 해야 할 일을 제대로 안 해서 그런 거야. 내 자식들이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시킨 대로 안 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이 내 마음을 충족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힘들고 괴로운 거야. 그러니까 다른 어떠한 것이 채워지지 않음으로 인해서 내 마음이 이렇게 힘들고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잘 알아야 할 게 뭐냐면은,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단 한순간도 우리 삶에 완벽하게 모든 것이 채워지는 경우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완전히 없을 수는 없겠지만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 특히나 우리들의 본성이 99개가 있더라도 단 한 개가 없는 걸로 인하여서 불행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그게 우리들의 본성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 2024년 한 해가 너무 힘들었어, 나는 불행했어, 괴로웠어, 행복하지 않았어 라고 하면서 이제 2025년을 맞이하면서, 그러니까 하나님 2025년에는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주시고 이건 이렇게 해주시고 저건 저렇게 해주시고 모든 것들 다 원활하게 다 해결해 주셔야 합니다 라는 이러한 기도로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채우게 된다고 하면은, 제가 뭐 예언의 능력은 없지만 이건 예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뭘 예언할 수 있는가? 만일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채우게 되면은 내년 2025년 요맘때쯤에 여러분들은 어떤 상태를 가지고 있는가? 아, 2025년 너무 힘들었어. 너무 불행했어. 너무 괴로웠어. 지금과 똑같은 마음을 품고 있게 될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전히 아무리 기도해도 2025년 한 해 동안 우리가 원하는 것대로 다 이루어지지 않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이 시점에 우리가 하나님께 마땅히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분명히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시점에 우리가 진짜 하나님한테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무엇을 구해야 하는가? 오늘 설교 제목에 그 답이 들어있어요. 뭐라고 써있죠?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복이 아닌 성숙이 필요할 때. 우리는 우리의 성숙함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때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 어떤 의미가 들어있는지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창세기에서 이제 계속해서 야곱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고 있는데, 앞에 내용을 아주 잠깐 살펴보면은 야곱은 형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피해 들어갔는데, 외삼촌 라반이 굉장히 따뜻하고 좋은 사람이었죠.
아니었어요. 라반은 악독한 사람이었고 기회주의자였고, 그러니까 야곱이 왔으면은 자기 조카가 왔으니까 잘 대해줄 만도 한데 잘 대해준 척 하다가 사기를 쳐가지고 결혼시키고 또 20년 동안 자기 밑에 몸종처럼 종처럼 노예처럼 부렸는데 최대한 야곱에게 월급을 덜 주려고 그 월급을 주는 어떤 임금의 어떤 그 체불 방식을 뭐 10번 이상 바꾸고 뭐 그러한 일들을 했었습니다. 자, 이러한 라반 밑에서 야곱이 살아가야 할 때 야곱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야곱은 악착같이 독하게 살아가야만 했었어요. 살아남기 위하여서 누구보다도 성실하게 밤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면서 어떻게든 내가 막 집어삼켜지지 않기 위해서 악착같이 힘들게 고생하면서 그렇게 그렇게 살아야만 했습니다. 야곱은 그렇게 또 살아냈어요. 자, 그렇게 했더니 20년이 지난 후에 야곱은 어떻게 되었는가? 누가 보더라도 성공한 것처럼 보였어요. 엄청난 가축들, 소와 양과 나귀와 이 모든 것들을 소유할 수 있었고 수많은 종들을 부릴 수가 있었고 아내가 4명에, 이건 별로 축복 같진 않아요. 아내가 넷에 자식이 11명. 당시 고대 사회 그 시대 속에서는 누가 보더라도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만큼 엄청난 축복을 받은 사람이었죠. 자, 이렇게 많은 것을 소유하게 됐으니 야곱은 그때부터 정말 행복하게 잘 살았더라, 땅땅땅 박수치고 끝났나요? 그러지 않아요. 희한하게도 야곱이 그렇게 많은 것을 소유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 속에 비춰지는 이 야곱의 모습 속에서는 야곱이 행복해 보이는 모습이 거의 보이지가 않아요. 여러분도 혹시 그 성경 읽으면서 야곱이 행복해 보였던 장면 혹시 찾으신 분 있으신가요? 말씀을 안 읽어보셔서 혹시 모르시고 그런 건 아니겠죠. 제가 봤더니 없더라고요. 없어요. 행복해 보이지가 않아요. 왜 그럴까? 그렇게 처음 이 에서한테로부터 도망쳐가지고 라반한테 갈 때 이 야곱이 그냥 보찜 하나 들고 지팡이 하나 들고 갔는데 나올 때는 수만 마리의 수천 수만의 가축들을 이끌고 뭐 가죽들을 일구고 이렇게 나왔어요. 누가 보더라도 성공했는데도 불구하고 야곱은 왜 행복해 보이지 않는 것일까? 다 가졌는데 99개를 가졌는데 하나를 갖지 못한 게 있었거든요. 그게 무엇인가? 바로 형 에서와의 관계였어요.
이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형이 받아야 할 축복권을 야곱이 중간에 스틸해버렸어요. 도둑질을 해가지고 가졌더니 에서가 어떻게 했냐면 어떤 마음을 품으면은 아버지 돌아가시면 내가 너 죽여버릴 거야. 그냥 그 형이 무서워서 도망 나왔던 거거든요. 그런데 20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관계가 회복되어지지 않으니까, 형과의 이 불편한 관계가 해결되지 않으니까 많은 것을 소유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편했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이제 야곱은 얼마 안 있으면 에서를 마주해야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상황에서 야곱의 마음이 더 막 두렵고 더 불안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야곱은 이때도 계속 이 문제만 해결되면 진짜 이제는 내가 행복할 것 같은데, 내가 이 마음, 에서의 마음만 내가 풀어낼 수 있으면 이제 진짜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면서 이 에서의 마음을 풀어주기 위한 작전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어떤 작전을 세우는가? 우리 자 13절 말씀 한번 볼까요? 13절, 32장 13절 말씀, 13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택하니 암염소가 200이요 숫염소가 20이요 암양이 200이요 숫양이 20이요 전나는 낙타 30과 그 새끼요 암소가 40이요 황소가 10이요 암나귀가 20이요 그 새끼 나귀가 10이라. 그것을 각각 떼로 나누어 종들의 손에 맡기고 그의 종에게 이르되 나보다 앞서 건너가서 각 떼로 거리를 두게 하라 하고. 자, 야곱은 자기가 소유하고 있었던 모든 가축들, 염소, 양, 낙타, 뭐 소, 이것들을 <coughs> 세 그룹으로 나누기 시작해요. 앞에 선두 그룹, 중간 그룹, 마지막 그룹. 왜 이렇게 나누었는가? 하나씩 보내면서 에서의 마음을 풀어주려고 하는 거예요. 아, 이거 형에게 주려고 하는 저희 선물입니다. 우리 주인이 그 형님에게 주려고 하는 선물입니다. 마음을 푸소서. 첫 번째 것으로 안 되면은 두 번째 거, 아, 이것까지 하면은 마음이 풀어지겠지. 세 번째까지, 아, 이것까지 풀어주면 주면은 형이 마음이 풀어주겠지. 나름대로 계획을 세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같으면 어떨 것 같아요? 이렇게 엄청난 양의 동생하고 막 싸웠어요. 그런데 어느 날 동생이 엄청난 양의 그 막 핸드폰이 띠링 해가 딱 울렸더니 엄청난 양의 돈 입금을 딱 시켰어. 모든 것이 다 용납되고 용서가 되죠? <laughs> 금융치료라고 하나요, 이런 것을?
자, 야곱은 그 방법을 사용하려고 했던 거예요. 금융치료를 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야곱의 마음이 평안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야곱은 자기가 이뤄놨던 자기의 노력, 자기의 실력, 자기의 업적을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썼지만, 뭐 어떻게든 그렇게 해서라도 목숨을 부지하려고 하겠다라고 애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평안함이 찾아오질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러한 방식이 야곱의 자기의 삶을 살아가는 방식이었어요. 자기의 실력과 능력과 자기의 업적으로 어떻게든 모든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 하지만 아무리 그럴싸한 작전을 세운다 하더라도, 심지어 자기가 이루겠던 모든 것을 다 걸고 그 모든 것, 또 다른 내가 얻지 못하는 것을 얻어내려 한다고 하려고 하더라도 그러한 방법이 야곱에게 평안함을 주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 자기의 능력으로는 이 야곱의 마음속에 있는 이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거든요. 즉 지금 야곱에게 필요한 것은 자기가 얻지 못했던 그 뭔가 하나를 또다시 얻어내는 것, 그게 근본적인 해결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방법이 아니었어요. 야곱에게 있어서 이 불안함과 이 불행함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이었는가? 문제 해결이 아니라 무엇이었어요? 성숙함이었어요. 성숙함. 갖지 않아도 자족할 수 있는 성숙함. 그리고 하나님께서 바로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직접 움직이기 시작하십니다. 24절과 25절 말씀, 24절과 25절 말씀을 읽어봅시다. 시작. 시작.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자, 그 유명한 야곱과 천사가 씨름하는 장면이 말씀 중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은 뭔가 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자, 말씀 한번 보세요. 어떤 사람이 야곱과 씨름을 한대요. 그런데 야곱을 이기지 못할 것 같았대. 그래서 어떻게 했다고 하고 있어요? 허벅지 관절을 팍 쳐가지고 어긋나게 했어요. 여러분, 이 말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이길 수 없을 것 같아서 허벅지 관절을 쳐가지고 절름발이를 만들었어. 그러면 이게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이길 수 있는 거잖아요. 뭔가 말이 좀 이상하죠. 그러니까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인가 하면은 이 25절에서 이기지 못함을 보고라는 하는 말을 조금 더 정확하게 직역을 하면은 이런 의미가 돼요. 계속할 수 없음을 보고, 계속할 수 없음을 보고.
그건 또 무슨 말이야? 다 이런 표정이세요? 자, 어떤 의미인가 좀 이렇게 종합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야곱은 생존을 위해서 악착같이 살았어요. 악착같이. 특히나 이 삼촌 라반에게 사기당하고 돈 떼고 이리 치고 저리 치면서 아, 내가 당하지 않으려면은 내가 실력이 있어야 하는구나. 내가 당하지 않고 살려면은 정말 더 많은 것들을 가져야 하는구나. 힘이 있어야 하는구나. 라고 하면서 도끼를 품으면서 살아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그러한 도끼는 이 야곱에게 뭔가 평안을 주고 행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 도끼를 품으면 품을수록 더 두려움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자꾸 자기가 뭔가를 하지 않으면, 성과를 내지 않으면은 안 될 것 같은 그 두려움이 계속해서 엄습해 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두려움이 야곱을 고집스러움으로 만들고 심지어 야곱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천사가 와서 야곱과 씨름하면서 너의 방식과 너의 고집을 꺾어야 돼. 그걸 내려놔야 돼. 라고 하면서 야곱과 씨름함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끝까지 그 고집을 내려놓지 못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여전히 고집스럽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과 똑같았다라고 하는 거죠. 이에 하나님께서는 언제까지나 야곱과 씨름할 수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셨는가? 고집을 꺾으려고 꺾으려고 하다가 그럼에도 꺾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어긋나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 관절이 어긋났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이 육신의 장애가 생겼다라는 그런 의미를 넘어서 야곱이 살아왔던 모든 삶의 방법, 태도, 자기가 옳다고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 자기가 의지했던 자기 자신까지도 하나님께서 완전히 꺾어버리셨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더 이상 이 세상 가운데 의지할 것이 없도록 만드셨어요. 그랬더니 모든 것이 꺾여버렸더니 야곱이 하나님한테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가? 26절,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자, 허벅지 관절이 꺾였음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뭘 구하고 있어요? 축복. 복 주셔야 갑니다. 복 주셔야 갑니다. 이에 하나님의 천사는 어떻게 하였는가? 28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복을 간구하는 야곱에게 어떻게 하냐면 이름을 바꿔주셨어요.
이름을 바뀌었다라는 것은 그 사람의 존재가 바뀌었다는 것을 의미해요. 어떤 존재로 바꿨는가? 본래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의 뜻은 뭐냐면은 발꿈치를 움켜쥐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무언가를 다 움켜쥐고 살아가는 인생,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살아가는 그런 인생, 그런 인생이었는데 그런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꾸셨다. 이스라엘은 어떤 뜻이 있는가? 말씀을 보니까 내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의 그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이름의 어원을 어디서 찾는가 하면은 30절에서 보통 찾거든요. 30절 말씀을 읽어봅시다. 30절 같이 시작. 자, 하나님과 대면하다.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들의 이름의 어원으로 삼고 있는 뜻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는 이전에 이 세상에서 뭔가를 움켜쥐기 위해서 살아갔던 그 야곱, 뭔가를 더 얻어내고 자기의 실력으로 자기의 능력으로 자기의 삶의 평안을 이끌어내려고 했던 이 야곱의 인생을 어떤 존재로 바꾸셨는가? 하나님을 대면하는 인생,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으로 바꾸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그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줘서 그로 하여금 또 다른 잠시 만족했다가 또 다른 어떠한 부족함으로 인해서 또다시 불행함을 느끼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할 수 있는 존재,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성숙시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숙시키셨다. 그리고 이 야곱은 그렇게 이름이 바뀜으로 말미암아서 그렇게 축복만을 바라던 그 인생이 어떤 인생이 되었는가? 이제는 다른 누군가에게 축복이 되는 인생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나중에 이 야곱이 누구를 축복하는지 혹시 아시나요? 이집트의 바로왕을 축복하는 사람이 이 야곱이 되었어요. 축복만을 간구하면서 늘 허덕이며 살아가던 그 인생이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바꾸셨더니 누군가를 축복하는 인생으로 바뀌어졌다라고 하는 거, 성숙시키셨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바로 이 야곱에게 일어난 이 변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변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도 계속해서 뭔가를 움켜쥐기 위해서 여러분 살아가고 있지 않나요? 계속해서 나의 이 불행의 원인을 내가 뭔가를 더 갖지 못해서, 내가 뭔가를 더 이루지 못해서, 내가 내 주변에 내 마음을 만족시키는 누군가가 있지 않아서, 자꾸 뭔가 없어서 내가 그렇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마음들. 하지만 여러분, 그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말했던 것처럼 우리는 99개가 있어도 한 개가 없는 걸로 인하여서 불행함을 느끼는 것, 그게 우리들의 본성이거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혹시 오늘 길바닥에서 잠자고 오신 분 혹시 계세요? 없으시죠? <laughs> 아무도 없으실 거예요. 뭐 일주일 동안 지금 못 드셔서 굶으신 분 혹시 계세요? 다이어트 말고. 여러분 옷이 없어가지고 옷 하나 가지고 뭐 한 달 이상 입으신 분 혹시 계세요? 없으시죠. 우리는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딨어 라고 생각하지만 세상에 그런 사람이 90%예요. 90%예요. 그런데도 우리는 90% 이상의 뭔가를 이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가지가 없는 그걸로 인하여서 나 불행해, 나 괴로워, 나 힘들어. 결국은 뭐가 없어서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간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뭔가를 더 주세요. 더 채워주세요. 이걸 넘어서 하나님, 내가 더 성숙하게 해주세요. 나의 이름이, 야곱의 이름이 움켜쥐는 자에서 하나님을 대면하는 자로 바뀌었던 것처럼 나 또한 뭔가를 움켜쥐기 위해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이제는 성숙함을 간구하면서 더 나은 모습으로 내 믿음이 자라남으로 말미암아 없어도 만족할 수 있고 이루지 못해도 기뻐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마땅히 구해야 할 게 바로 이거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한 해를 우리가 다시 한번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들의 이러한 모습과 태도를 바로잡았으면 좋겠어요. 여전히 야곱과 같이 또 다른 내가 갖지 못한 뭔가를 움켜쥐기 위해서 하나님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고집스럽게 끝까지 하나님과 씨름하려고 하다가 관절이 어긋나는 그러한 일을 겪지 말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 한 분이면 만족할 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대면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내가 성숙하기 원합니다. 내가 참된 그리스도인 되기 원합니다. 이러한 간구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서 새해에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합니다라는 고백이 우리의 입에서, 우리의 삶에서 넘쳐날 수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